모기는 어떤 되게 큰 역할을 하냐면, 모기도 곤충이잖아요. 모기가 애벌레 때는 어디에 사는지 아십니까? 모기는 애벌레일 때 더러운 물에서 삽니다. 웬만한 생물들은 살기도 어려울 것 같은 구정물 속에서, 그런 데서 모기 애벌레들은 삽니다. 구정물 속에 있는 진짜 더러운 거, 그런 걸 주워 먹고, 구정물 속에 들어있는 무슨 이상한 미생물 뭐 이런 걸 핥아 먹으면서 삽니다. 모기가 어디에서 사는지 아세요? 모기가 전혀 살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섬이나 외딴 고립된 지역에 이상하게 모기가 가끔 생기는 현상이 발견돼가지고 과학자들이 추적을 해보니까 모기가 어떤 데서 왔는 게 확인된 사례도 있냐면, 배나 비행기 같은 데 타이어를 싣고 와가지고 보급을 해줄 때가 있었는데, 그 동네에도 뭐 타이어가 달고 있는 차나 오토바이는 굴러다닐 테니까. 근데 여러분, 타이어 이렇게 쌓아두면 가끔가다 비 내렸을 때 타이어에 이렇게 물 고이는 거 아시죠? 그 타이어에 약간 고여있는 그 물에 모기 애벌레들이 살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거 한 국자 정도 되는 국물, 거기에서 더러운 물이면 그런 데서도 모기들은, 애벌레들이 살다가 깨어나가지고 막 자라나가지고 막 모기가 돼가지고 돌아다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역할을 해줍니까? 생태계에서 모기를 잡아먹고 사는, 혹은 모기 애벌레들을 먹고 사는 동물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.